예수님께서는 저승에 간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들어서 당시에 돈을 좋아하고 나누기를 꺼려하는 바리새인들을 의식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려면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런 모습을 나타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본문 1절부터 19절까지가 예수의 제자로서 바른 자세를 이야기하는데 크게 4개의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살펴보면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겸손과 마지막엔 감사로 이야기를 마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전체적으로 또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를 살펴보면 믿음입니다. 개역개정에서는 3회 걸쳐서 나오는데 새 번역에서는 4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즉 본문의 4가지 주제도 사실은 믿음이라고 하는 하나의 줄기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본문에서 용서를 가능하게 하는 것도, 겸손을 가능하게 하는 것도, 이런 상황에서 감사를 가능하게 하는 것도 바로 어떤 믿음에 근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너희가 제자의 길을 가는 제자로서 바로 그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로서의 사역을 살아가고자 하는 신앙인들에게 그 어떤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흔히 예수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면 죽어서 천국 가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믿음이 있고 확신이 있으면 다 된 믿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고 그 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아마 천국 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으신 믿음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 그 예수님의 부르시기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는 그 믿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니, 그 믿음 갖고는 그 이상의 행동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이 제자로서의 행동과 자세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자로서의 행동과 자세는 그 어떤 믿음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믿음을 바탕으로 한 행동과 자세를 어떻게 설명하고 계시는가? 그리고 또 제자들은 그 어떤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요청을 하고 계시는가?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갑자기 좀 뜬금없긴 하지만 제자들은 본문에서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이 믿음을 더해달라는 건 뭐냐면 일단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에 또 믿음을 쌓아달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자들은 이 믿음을 양적인 것으로 이해하고 더 큰 믿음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믿음은 예수님처럼 이적을 행할 수 있는 은사로서 필요한 믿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 아, 믿음이 있어야 예수님, 하나님의 능력과 이적이 나타나는구나. 그런데 아, 우리가 예수님만큼의 믿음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예수님만큼의 기적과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부탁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희도 예수님처럼 그러한 기적, 큰 기적을 나타낼 수 있게 큰 믿음 주십시오. 지금 우리에게도 믿음이 있는데 부족합니다. 예수님만큼의 더 큰 믿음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에 대해서 얘들아, 믿음은 크기가 아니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특별히 너희들에게 필요한 믿음은 큰 양이 아니라 뭔가 그 어떤 질이 중요하다는 걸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오늘 본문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겨자씨라고 하는 것은 씨 중에서 가장 씨를 대표할 때 겨자씨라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씨는 작지만 그 씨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씨가 커서 큰 나무가 되는 게 아니라 큰 나무가 되는 씨앗의 성질을 갖고 있고 그 씨가 죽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에 큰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즉 겨자씨는 씨 중에 가장 작은 씨지만 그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생명이 담긴 씨는 이 뽕나무가 바다에 심길 만큼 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기가 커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큰 기적에 필요해 보이는 큰 믿음 가지려고 하지 말고 그 믿음 안에 생명이 있는 참 믿음을 가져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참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그 믿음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어떤 역사하는 생명력이 담겨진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각오하고 결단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좀 더 나를 위한 그런 믿음이 아니라 내 안에서 감동하시고 행동하게 하시고 또 길을 열어가시는, 근데 그것이 내가 아닌 하나님의 주체적인 하나님의 계획이 담긴 믿음인 것입니다. 근데 그게 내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믿음은 내 기대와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실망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실 거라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안 하시니까 지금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물론 거기에 내가 반응하는 모습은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주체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강조하신 믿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크냐 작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체가 되시고 뭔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살아있는 어떤 하나님의 생명의 흐름 속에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저 좋은 밭이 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씨앗이 담긴 믿음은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우리는 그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에 감동에 순종해서 반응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지라고 하신 믿음이 바로 이런 종류의 믿음일 것입니다. 생명의 씨앗이 담긴 믿음이에요. 내 기대와 내 소망이 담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구현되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참 믿음은 단순히 사역만을 위한 믿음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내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동하는 삶으로 변화되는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제자로서 용서하는데 계속 용서해야 된다. 그리고 종으로서 일을 해도 대가를 바라지 않는 종이 된다. 감사를 하는데도 내 믿음이 아닌 하나님의 믿음에 근거한 감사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내 의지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믿음이 나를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짧게 정리해보면 하나님의 주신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한두 번 용서가 아니라 7번까지, 성경에서 7번은 완전수예요. 계속해서 용서를 구하는 사람에게 용서를 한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저는 딱 2번만 용서하거든요. 3번부터는 아웃이야 이러는데 하나님은 계속 용서하래. 예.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뭔가 하나님이 주체된 그 믿음이 그 사람에게 있기 때문인 거예요. 또 예수님의 뜻과 부르심에 최선을 다해서 많은 일을 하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하고 수고했는데 하나도 보상을 바라지 않아요. 나 이렇게 수고했어 라고 칭찬을 바라지 않고 인정을 바라지 않는 마음. 아니, 행동과 말이 그렇게 나오는 사람이에요. 그냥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예요. 아무런 보상과 대가가 없어도 그저 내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나도 서운해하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나는 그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하신 것에 하나 되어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헌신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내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살아있는 사람은 뭔가 하나님을 뜻을 따라서 일하고 헌신해도 대가를 바라지 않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창피하거나 그것 때문에 뭔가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 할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건 잘하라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같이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려면 거기에 믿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보상을 바란다거나 뭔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했는데 결과에서 내가 혹은 교만하거나 부끄러워하고 죄책감에 빠졌다면 여러분, 그거는 믿음의 문제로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큰 <clears throat> 도움과 은혜를 입었을 때 아무런 감사가 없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와 함께 주님의 뜻에 내가 더 반응하고자 하는 엎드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 그래서 주님이 주신 이 믿음은 우리를 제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삶을 살게 만듭니다. 행동과 마음과 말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의 길을 가는 성도는 반드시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참 믿음.